자, 진건고 기술 온라인 수업 오늘은 1, 2, 3D, 3D 모델링 프로그램으로 회전 모델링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기술쌤 박세원입니다. 자, 여러분 먼저 어떻게 한다? 1, 2, 3D 프로그램을 실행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회전 모델링 하는 방법을 이용해서 간단한 도장 만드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떻게 하냐. 자, 여기서 화면을 쭉 당겨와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요거 view cube를 이용해서 top을 선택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화면을 만듭니다. 자, 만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 두 번째. 자, 여기 위쪽 메뉴에서 스케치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보면 polyline 그리는 메뉴가 있습니다. 버튼이 있습니다. polyline 선택해서 이제 요거는 여러 가지 직선을 그리는 명령어인데, 자, 먼저 내가 어느 면에다 그려줄 건가를 선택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윗면에다 선택할 거죠. 그러면 윗면 선택하고 난 다음에 윗면 딱 클릭하고, 자, 윗면에다 그림을 그릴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시작 지점을 선택합니다. 여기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 지점 선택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자, 먼저 가로선 한번 그려볼게요. 자, 옆으로 가니까 그런 식으로 선이 표시됩니다. 자, 오른쪽으로 얼만큼 되는 선을 한번 그리냐면 15mm 되는 선을 한번 그립니다. 15mm. 자, 15mm 되는 지점에서 클릭하고 다음에는 위로 올라가 볼게요. 얼만큼? 자, 25mm 되는 지점까지 가서 클릭. 자, 여기까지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옆으로 왼쪽으로 10mm 되는 지점 클릭. 자, 다음에 이제 대각선을 그을 건데 대각선은 얼만큼? 한 칸, 두 칸. 여기 아까 좀 있죠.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되는 지점 대각선 클릭. 자, 올라왔으면 여기까지 됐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위로 얼만큼 10mm 클릭. 자, 10mm 왔습니다. 자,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 지금까지 다 직선을 그렸죠. 자, 그리고 전에 지점에서 다음 지점으로 이렇게 클릭했는데 이번에는 지금 있는 지점을 딱 클릭 한번 합니다. 클릭해서 클릭한 상태로 어떻게 상태로 어떻게 옆으로 가주면 이번엔 어떻게 된다? 지금 선생님 클릭한 상태로 옆으로 가니까 이번엔 반원이 그려지죠. 반원이 그려집니다. 클릭한 상태입니다. 얼만큼 반지름이 얼만큼 15mm 되는 지점, 지름이 15mm 되는 지점까지. 자, 처음에 이 같은 지점을 클릭한 상태로 어떻게 쭉 이렇게 클릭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얼만큼 15mm 되는 지점까지 딱 옵니다. 오고 난 다음에 ESC를 눌러서 그림을 선을 마무리합니다. 오케이. 자, 다음 다시 polyline을 선택하고 지금 우리가 방금 그렸던 선 있죠. 그렸던 선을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색깔이 어떻게 돼요? 색깔이 어떻게 색깔이 바뀐다. 그래서 click to edit sketch 해가지고 자, 지금 그렸던 선을 클릭합니다. 클릭하고 난 다음에 자, 여기에 맨 밑에 지점 있죠. 여기서 어떻게 밑에 지점을 선택하고 그대로 어디까지, 자, 위에 지점까지 딱 가면 X 표시가 되는데 이걸 딱 클릭하면 이 면이 지금 선이었는데 이제 이게 어떻게 된다? 여기가 면, profile로 바뀐다. 면으로 바뀝니다. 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exit 합니다. 하고 이걸 한번 옆으로 화면을 옆에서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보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오늘 회전 모델을 이용해서 그걸 만든 데서 도장 만든 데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 이런 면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걸 뿅 돌려가지고 이제 도장 모양 만들 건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그 다음에는 어디 있냐, 그 다음에 여기 construct 있죠. Construct에서 세 번째 보면 revolve가 있어요. Revolve 회전하다. 자, revolve 명령어를 딱 선택합니다. Revolve 선택. 자, 하면 profile axis가 있는데, 자, 어떤 면을 회전할 거냐면 profile 옆모습 이런 뜻이거든요. Profile. 자, 이 면을 선택합니다. Profile 선택. 그리고 어느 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돌릴 거냐면 여기 axis 축 선택해가지고 요 선 있죠, 요 선. 요 선을 기준으로 이 면을 빙글 돌릴 거예요. 그래서 axis는 이 선을 클릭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각도기 같은 게 뜨죠. 자, 그래서 이걸 보시면 여기 보면 회전 돌림판, 요 돌림판 그 모양이 있는데 버튼인데 이걸 딱 클릭한 채로 돌리면 어떻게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데 이렇게 돌릴 수도 있고 지금 70도 돌렸는데 여기서 어떻게 360도 하면 요게 한 바퀴 뿅 다 돌아갑니다. 360도 해가지고 엔터 하면 어떻게 이런 모양 나옵니다. 이런 모양. 오케이. 자, 이런 모양 나오는데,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 지금까지 그렸던 이 스케치가 별로 보기 싫으니까 스케치를 한번 없애볼게요. 스케치 없애는 건 어떻게 하냐면 오른쪽 여기 열린 메뉴 보시면 여기 눈 모양 된 거 있거든요. 눈 모양. 눈 모양에 마우스를 갖다 대면 이러한 메뉴가 또 뜹니다. 여기서 어떻게 hide sketch를 클릭하면 그렸던 스케치가 딱 없어지죠. 없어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요거 물체를 딱 클릭합니다. 클릭. 지금 그렸던 물체 클릭하고 어떻게 무브를 누르면 움직일 수 있는 메뉴가 뜨는데 요걸 딱 90도로 한번 세워 볼게요. 어떤 돌림판을 이용하냐면 요거 Click on Solid Mask 있죠. 요걸 딱 누르면 이렇게 동그랗게 돌릴 수 있어요. 자, 요걸 이 버튼을 딱 클릭해서 어떻게 90도로 그대로 딱 세웁니다. 그대로. 그리고 엔터. 됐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요게 지금 어떻게 이 작업 평면 밑으로 들어가야죠. 요걸 작업 평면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요 물체를 클릭하고 난 다음에 단축키가 있어요. 단축키. 단축키 뭐 D를 눌러볼게요. 자, 요 물체 클릭하고 D를 누르니까 어떻게 돼요? 작업 평면에 그대로 어떻게 된다? 그대로 이게 달라붙는다. 작업 평면 그대로 달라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봅니다. 자, 오케이. 자, 됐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제 어떤 메뉴를 써볼 거냐면 modify에 보면 변형 여기 메뉴 보시면 필렛 해가지고 살 바르기가 있거든요. 모따기가 있는데, 자, 요거 모양을 좀 이렇게 해서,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목 부분 있죠. 밑에 도장, 이 밑에가 도장, 위에 손잡이 부분 되고, 이 목 부분을 딱 클릭하면 목 부분 클릭해서 fillet radius 반지름을 얼마로 하냐면 이걸 당기니까 여기가 동그랗게 라운드지죠. 이걸 반지름, 필렛 반지름 50으로 할게요. 50. 50으로 딱 합니다. 50. 50, 50 하고 엔터. 자, 그리고 여기 또 한번 필렛 한번 더 쓸게요. 필렛. 목 부분, 여기 있죠. 목 부분. 필렛 한번 쓰고 여기 목 부분을 클릭하고 요거는 이번에는 얼마로 하냐면 20으로 하겠습니다. 20. 20 됐죠. 이렇게 하면 여러분 필렛 뭐 하는 건지 아시겠죠? 이렇게 라운드 모따기, 동그랗게 모따기 하는 그런 메뉴입니다. 오케이. 자, 지금 여기에 목 부분하고 손잡이 부분은 여기 필렛 해가지고 모따기를 했습니다. 오케이. 자, 됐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이제, 자, 봅시다. 그 바닥면에 뭘 새겨야 됩니까? 바닥면에. 바닥면에. 자, 이렇게 바닥면으로 해가지고, 자, 여기 모는 종이도 좀 보기 싫으니까 모는 종이도 없앨게요. 바닥면에 어떻게? 바닥면에 글자를 한번 새겨볼게요. 글자. 자, 선생님 여기다, 자, 텍스트를 선택하고, 자, 글자 새길면 어디? 이면입니다. 이면. 자, 여기다가 우선, 자, 여기다 글자를 새기겠습니다. 이 면에다가, 이 면을 선택하고 난 다음에 글자 시작 지점 여기 할게요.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되죠. 됩니다. 자, 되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뭐다? 우선 한글을 넣어야 되니까 폰트를 한글 폰트로 해야 됩니다. 다른 그냥 영어 폰트로 해버리면 한글이 안 써지고 이게 글자 깨져버려요. 그냥 이 프로그램이 닫혀버립니다. 자, 그래서 돋움체로 할게요. 콥업 돋움체 볼드로 해서, 자, 하고, 자, 텍스트는 자, 박 합니다. 그리고 글씨 크기는 15 15로 하겠습니다. 15 하고 요걸 자 해서 글자를 그대로 세울게요. 얼마로 뭐, 자, 이렇게 0도로 딱 세웁니다. 자, 오케이. 됐습니다. 됐죠. 그리고 글자 위치, 자, 됐고, 자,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요 박을 됐죠. 설마 다운되는 거 아니겠지? 오케이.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요 박을 글자 클릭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한번 해볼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 그래서 그대로 옆으로 당기니까 어떻게 돼요? 컨트롤 C, 컨트롤 V 맨날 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위로. 올렸습니다. 자, 그리고 클릭. 자, 그리고 다시 글자를 선택해서 어떻게 여기에 edit text로 갑니다. Edit text. 클릭. 그래서 박을 뭐로 바꿔야 됩니까? 새로 바꿔야 될게요. 새. 새로 바꾸고 글씨 크기는 10으로. 10, 10. 오케이. 새. 자, 그리고 다시 글자 하나 더 클릭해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밑으로 쭉 내릴게요.
자, 해서 자, 하고, 자, 글자를 다시 요거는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요거는 자, edit text 선택해서 요거 어떻게 글자를 원으로 바꿉니다. 원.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런데 글자가 어떻게 원이 왜 안 바뀌었어? 다시 한번 더 edit mode 글자를 원. 자, 원 바뀌었죠? 오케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글씨 위치를 좀 조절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박자를 선택해서 move, text move 좀 위치, 글자를 좀 옮길게요. 이 정도 옮기고 마찬가지 새도 새, 자, 컨트롤 누른 채 또 한 번 더 클릭해서 move 그대로 같이 움직이도 두 개. 자, 이렇게 입니다. 자, 됐습니다. 이 정도 위치로 할게요. 좀 삐뚤어졌지만. 자, 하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이 아니라 다시, 자, 박을 선택하니까 글자가 주황색 바뀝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로 또 쇠자를 누릅니다. 그러니까 또 쇠자야, 문자야. 자, 세 개를 다 선택하고 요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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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두 개, 세 개. 자, move. No no no. 세 개 지금 선택됐죠? 자, 요걸 어떻게, 요걸 다, 뭐야, 왜 이래. No no no. 다시, 예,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자, 글자를 하나 선택, 세, 선택, 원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move, move tab. 그렇죠? 자, 이걸 어떻게 한다? 이렇게, 이걸 이렇게 뒤집겠습니다. 몇 도? 180도 뒤집습니다. 180도. 180도를 뒤집었습니다. 그리고 클릭 됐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글자 박 선택, 새 선택, 원 선택 했죠? 하고 난 다음에 자, extrude mode 해서 얼마? 2mm. 그러면 이 세 개가 밑으로 딱 갑니다. 오케이. 그래서 다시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 되는데 도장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3D 프린터로 딱 요걸 출력해 가지고 어떻게 도장을 찍으면 도장이 만들어지겠죠.
오늘은 여러분 회전 모델링, revolve 명령어 가지고 여기 도장을 만드는데, 여러분 지금 요걸 응용해 가지고 여러분만의 도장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겁니다. 이게 기본인데 여러분만의 도장을 만듭니다. 그리고 쌤이 지금 나눠준 기술실에 있는 그 책자를 보시고 여러분 좀 더 연습해 가지고 revolve 요거 사용하는 회전 모델링 하는 방법을 숙달하세요. 아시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